I created death.
괴물보다 더 괴물을 사랑한 영화감독 기예르모 델토로의 프랑켄슈타인이 넷플릭스에서 방영됩니다. 천팔백십팔 년 열아홉 살 여성 작가 Mary Shelley에 의해 만들어진 프랑켄슈타인. 이백 년 넘게 사랑받아온 그 괴물의 이야기가 드디어 creature 영화의 대부 기예르모 델토로에 의해 재탄생되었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원작 내용을 한방에 정리해보고 넷플릭스에서 방영될 기예르모 델토로 버전의 프랑켄슈타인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원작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I had determined that the memory of my evils should die with me.
탐험가 로버트 월튼 대장은 북극을 항해하던 중 빙하 위에서 죽어가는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그가 바로 빅터 프랑켄슈타인이었죠. 참고로 프랑켄슈타인은 괴물의 이름이 아니라 바로 그 괴물을 만든 사람의 이름입니다. 괴물은 이름조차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I must confess, I never considered what would come after creation.
자연스럽게 빅터는 월튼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빅터 프랑켄슈타인은 제네바의 명문가 출신으로 아버지는 명성이 자자한 고위 공무원이었죠. 어느덧 대학에 진학하게 된 빅터는 자연철학인 과학에 깊이 빠지게 됩니다.
Some of what I will tell you is fact. Some is not. But it is all true.
실제 천팔백 년대 당시는 전기자극을 통해 죽은 개구리를 움직이게 하는 과학쇼 같은 게 있었는데요. 빅터는 이처럼 죽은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데 아주 큰 흥미를 갖게 됩니다.
I had a vision. An idea took shape in my mind.
만약 내가 죽은 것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다면
Inevitable, unavoidable, until it became truth.
시체 안치소를 뒤지고 묘지를 파헤치며 여러 시체의 부위들을 모아서
In seeking life,
드디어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거대한 창조물을 만들어냅니다.
I created something truly horrible.
그런데 자신이 만든 창조물이 눈을 뜨는 순간 빅터는 경악하고 맙니다. 그 존재는 흉측한 괴물이었죠.
빅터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쳐버립니다. 그러고는 이 충격으로 몸져 눕게 되죠. 이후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고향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날아옵니다. 빅터의 동생 윌리엄이 살해당했다는 것이었죠. 빅터는 직감하죠. 이건 내가 만든 괴물의 짓이다. 하지만 빅터의 집에서 함께 살던 하녀 저스틴이 살인 용의자로 지목되고 맙니다. 간곡한 변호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저스틴은 결국 사형당하고 맙니다. 죄책감과 깊은 슬픔을 잊기 위해 빅터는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이 만든 크리처를 만나게 됩니다.
My maker and I will tell you mine.
자, 이제 크리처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펼쳐지죠. 크리처는 처음 눈을 떴을 때 자신은 아무것도 몰랐고 모든 게 혼란스러웠을 뿐입니다.
I remember pieces, memories of different men.
하지만 자신을 만든 창조주는 정작 도망가 버린 겁니다. 태어나자마자 자신의 존재가 버려진다면 과연 어떤 기분일까요? 창조주에게 버림받은 피조물 크리처는 숲으로 도망쳐 숨어 지냅니다. 그렇게 홀로 살아가던 중 숲속의 작은 오두막을 발견하게 되죠. 그 시골 외딴 오두막에는 앞을 보지 못하는 드라세 노인과 그의 아들 펠릭스, 딸 사피가 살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모습을 몰래 관찰하며 언어와 역사, 문학과 인간의 감정 등을 홀로 학습해갑니다. 그렇게 크리처는 지적으로 성장했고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으며 무엇보다 인간이 되고 싶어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용기를 내서 드라세 노인에게 다가갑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노인은 크리처에게 친절하게 대했죠. 하지만 노인의 가족이 돌아와 크리처를 본 순간 소리를 지르며 마구 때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크리처는 쫓겨나고 이 사건 이후 그는 변하게 되죠. 그래, 당신들이 나를 괴물이라고 부른다면 진짜 괴물이 되어주지. 그러고는 자신의 창조주 빅터에게 복수하기 위해 제네바로 향합니다. 가는 길에 빅터의 어린 동생 윌리엄을 만나게 되는데 뜻하지 않게 그를 목졸라 살해하게 된 거죠. 이제 크리처는 말합니다.
I demand a single grace from you.
당신이 나와 같은 존재, 나의 짝을 만들어 달라고. 결국 빅터는 그 요구를 들어주기로 합니다. 그러고는 아일랜드로 가서 비밀리에 여자 크리처를 만들기 시작하죠. 그렇게 작업이 거의 끝나가던 날, 순간 빅터는 깨닫습니다. 만약 그들이 번식해서 또 다른 문제라도 일으킨다면 빅터는 거의 완성된 여자 크리처를 갈기갈기 찢어버리죠.
크리처는 비명을 지르고 그의 본격적인 복수가 시작됩니다. 먼저 빅터의 절친 앙리가 살해되고 결혼식 날 밤 신부 엘리자베스도 죽음을 맞이하죠. 이 충격으로 빅터의 아버지 알폰스도 병들어 죽고 맙니다. 빅터는 크리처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크리처는 의도적으로 흔적을 남기며 빅터를 북쪽으로, 더 북쪽으로 유인하죠. 그들은 마침내 북극까지 도달합니다. 추격전은 계속되고 결국 빅터는 지쳐 쓰러집니다. 그때 로버트 월턴 대장에 의해 구조되었던 것이죠.
What manner of devil made him? I did.
빅터는 로버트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모두 들려준 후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크리처가 배에 나타나게 되죠. 크리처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습니다. 그는 빅터의 시신 앞에 무릎을 꿇고 슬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화형에 처하러 간다. 북극의 얼음 위에서 나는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I think that all my movies are about inhumanity of man to man or inhumanity to each other. And I
원작에 비해 기예르모 델토로의 프랑켄슈타인은 델토로 특유의 어둡고도 낭만적인 분위기가 빅터의 파괴적인 야망과 크리처의 비극적인 순수함을 완벽하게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오스카 아이작이 연기한 빅터는 원작보다 훨씬 결핍된 인물로 나옵니다. 그의 아버지는 엄격하고 독재적인 외과 의사로 나오는데요. 어머니는 동생 윌리엄을 낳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죠. 어머니를 일찍 잃은 트라우마, 냉혹한 아버지의 기대와 양육은 빅터를 집착과 광기로 몰고 갑니다. 권위적인 아버지도 세상을 떠났지만 어머니의 죽음 이후 빅터는 죽음을 극복해야 할 문제로 생각하면서 과도하게 생명창조 연구에 몰입하죠. 그렇게 집착과 욕심으로 인간애를 상실한 빅터의 모습은 정작 진정한 괴물이 누구인지 생각하게 합니다. 그에 비해 제이콥 엘로디가 연기한 크리처는 마치 갓 태어난 아기와 같이 두려움과 호기심으로 가득하죠. 원작보다도 훨씬 인간적이고 순수한 부분이 강조된 느낌입니다. 또한 영화에서 미아 고스는 빅터의 어머니이자 동생의 약혼녀인 엘리자베스로 일 인 이 역을 소화했는데요. 빅터의 약혼녀였던 원작과 달라진 부분도 그렇지만 영화에서 그 비중과 상징하는 바도 훨씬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영화에서 인상적인 것은 빅터가 마치 자신과 아버지의 관계처럼 자신이 만들어낸 크리처와의 관계에서도 부자지간같이 대응되는 부분입니다. 영화는 그렇게 일 부가 빅터의 시점에서 진행되고 이 부가 크리처의 시점에서 진행되면서 델토로 감독이 의도한 종국의 화해와 용서라는 결론으로 모아지는 듯 보입니다.
메리 셸리의 원작만으로도 훌륭하지만 그것을 현대적 해석으로 더욱 따뜻하게 재탄생시킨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의 프랑켄슈타인은 십일월 칠일 넷플릭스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신랩이었습니다.